작년 12월부터 접종을 시작한 이스라엘은 백신 접종 세계 1위입니다. 이미 인구 절반 이상이 백신을 한 번 이상 맞았습니다. 지난해 1월 20일 12,000명을 넘어섰던 하루 확진자 수가 최근 700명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백신 2회 접종을 한 사람에게 발급되는 그린 패스를 받으면 헬스장과 수영장도 갈 수 있습니다.
I come to swim after so long time that I stay at home, so it's a magical feeling.
화이자 백신을 도입한 이스라엘 역시 접종 후 통증과 피부 변색 등 37%의 이상 반응이 보고됐지만 다음 달이면 전체 인구의 75%가 백신 접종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이 요구하는 집단 면역 수준 도달이 멀지 않은 겁니다. 충분한 백신 확보, 그리고 군사작전하듯 보건 시스템을 총가동한 결과입니다. 여기에 백신 음모론에 대한 이스라엘 정부의 강경 대응도 한몫했습니다. 유튜브 등을 통해 백신을 맞지 말라고 주장한 의사 아리에 아브니. 이스라엘 보건당국은 이 의사의 면허를 취소했습니다. 근거 없는 주장은 공중의 안전과 건강에 위협이 되며 민주주의가 보장하는 표현의 자유 범위도 넘어섰다는 겁니다. 반면 한국의 백신 접종 정책은 시작부터 순탄치 않았습니다. 정부는 지난 1월 전 국민의 예방접종 순서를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를 최소화하고 지역사회 전파 차단을 위해 11월까지 집단 면역 형성을 목표로 하는 코로나19 예방접종을 2월부터 차례대로 시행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1분기인 3월까지 코로나19의 고위험군인 요양병원, 요양시설, 또 노인의료복지시설의 종사자들을 모두 접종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2월 초 최대집 대한의사협회장이 65세 이상 고령층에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히면 안 된다고 공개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고 고령층 백신 접종에 대한 불신이 광범위하게 확산됐습니다. 백신 전문가들로 구성된 자문위원들이 65세 이상 고령자들도 백신을 접종해야 한다는 의견을 질병관리청에 전달했지만 여론의 압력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65세 이상 고령자 접종은 보류됩니다.
고령층에 대한 백신 효능 논란은 국민과 의료인의 백신 수용성을 떨어뜨려 접종률을 저하시킬 우려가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백신에 대한 의혹이 가시지 않은 상태에서 고령층 접종을 강행했다가 사망자라도 나올까 우려한 겁니다. 백신 때문에 숨진 게 아니더라도 독감 백신 때처럼 백신 탓으로 몰려서 거부 사태로까지 번질 경우 그때는 돌이킬 수 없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적이고 의학적인 판단으로는 모든 연령이 접종해야 돼요. 그런데 말하자면 정무적 판단을 한 거죠.
차라리 접종을 늦추더라도 고령층 백신 접종이 안전하고 완벽히 검증됐다는 메시지를 주는 게 낫겠다고 방향을 튼 겁니다. 자문했던 전문가들도 의견을 철회했습니다.
대부분 좀 안전한 길로 가자. 원래 예방접종 전문위원회에는 코로나 백신 분과위원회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코로나 백신 분과위원회에서는 전부 만 65세 이상 접종하자고 했던 사람들이 싹 의견을 바꾼 거예요.
가짜 정보, 보수 언론, 정치권과 일부 의사들의 합작품이었습니다.
백신 전문가들이 절대로 65세 이 미만만 맞추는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라고 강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일부 이제 전문가들 의견하고 이런 여론적인 걸 바탕으로 해서 사실 질병관리청이 조금 밀린 거예요. 이 부분이 상당히 저희는 안타깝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65세 이상 접종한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에서 생기는 이 유구심을 어떻게 잠재울 건가가 앞으로 문제란 거죠.
경험해 보지 못한 위기 상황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국민들의 안전입니다.
무책임한 언론과 정치권, 의료인 모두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